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어, 제목을 복으로 정했는데요. 이건 제일 마지막 장으로 읽은 본문에 복이라는 단어가 나와서 어, 제목을 복으로 정했습니다. 본문 전체를 쭉 읽어가면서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아삽의 시입니다. 이 아삽은 요즘으로 말하면 찬양, 찬양대 지휘자 또는 뭐 찬양팀 리더 뭐 그, 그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역대하에 보면 선견자라는 또 단어가 있어요. 선견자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냥 일반 성도에서 선지자니까 좀 그래도 이름 있는 그런 사람이 아삽입니다. 다윗 시대하고 같이 동시대를 살았고요. 어쩌면 다윗 다음으로 시를 많이 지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어, 뭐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다가 어느 날 시험에 듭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 어, 하나님의 자녀들, 의인들에게는 고통뿐이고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행을 행하는 저 악인들에게는 형통함이 있는가? 나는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저 사람들은 뭔가 잘 되는 것 같고 나에게 없는 고통이 저 나에게 있는 고통이 저 사람에게는 저 사람들에게는 없는 것 같고 뭘 하든지 잘 되는 것 같고 자꾸 이런 어, 생각이 들어온 것이죠. 어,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맞죠? 하나님은 선한 자에게 선으로 갚으시고 악한 자에게 악으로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나는 시험에 들 뻔하였고 넘어질 뻔하였다. 삼 절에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들이 그 잘되는 모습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부러워하고, 여러분 이 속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무시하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반드시 질투에는 나보다 낫지 않다는 것 때문에 질투를 하는 것이죠. 무시함이 들어있습니다.
사 절에 그들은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오 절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이게 없는 것처럼 보일, 보였을까요? 아니면 실제로 없, 없는 것이었을까요? 나 같은, 나 같은 고난이 저들에게는 없다. 이것이 그렇게 보이는 걸까요? 아니면은 실제로 그런 걸까요? 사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다는 거죠. 육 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교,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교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살, 칠 절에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백만 원을 벌려고 하면 막 삼백만 원을 벌리고, 뭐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막 일억이 돼버리고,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온 천지에 자기들의 교만을 퍼뜨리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게 융통성이다. 이렇게 이제 퍼뜨리는 것이죠. 십 절에 그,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이 말씀을 해석하기 참 힘들었는데요. 죄를 물 먹듯이 하며, 그냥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나님이 계시긴 한데 우리와, 우리와 별로 상관이 없는, 우리에게 아무 간섭도 상관하시지도 않는 자로 뭔가 하나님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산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불어나도다. 불법을 행하더라도 돈이 더 잘 벌리고요. 이 아삽이 얼마나 큰 시험에 들어있는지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주일 열심히 지키고 조그마한 죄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보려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던 내 모든 것이 실로 헛되도다. 다 헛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아삽이 시험에 빠져 있습니다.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십오 절을 보니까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에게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의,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찬양 성가대 뭐 지휘자라면 성가대원들을 모아놓고 얘기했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한다고 해왔는데 우리에게 고난은 더 많은 것 같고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이 더 건강하고 돈을 잘 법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계속 믿어야 하겠습니까? 라고 말할 뻔했다 하는 얘기죠. 비록 말은 안 했지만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했다면 아주 큰 시험에 빠져 있는 것이죠. 십육 절에 내가 어찌면 이를 알까? 아무리 머리로 생각을 해보고 고민을 하고 이것을 정리해 보려고 이것을 뭔가 해답을 찾아보려고 생각한 즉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성소, 이 성소는 그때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나 성막을 뜻하겠죠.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곳, 십자가가 있는 곳이죠. 하나님의 성소에 내가 들어간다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성소로 불러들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합니다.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 십자가 앞으로 나를 불러들이신다 하는 말씀이죠. 그러면 먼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앞에 말씀으로 잠깐 다시 돌아가 보면요. 육 절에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여러분 교만, 강포 이것이 그들 것인 줄 알았는데 성소에 들어가니 그 모습이, 그 강포와 그 교만이 바로 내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의인, 저들은 악인, 나는 선한 사람, 악한 사람, 죄인 이렇게 구별을 했는데 누구 마음대로 그렇게 구별을 합니까? 성소에 들어가 보니 저들 속에 있는 것이 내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칠 절에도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보다 높, 더 많은, 마음의 소원보다 더 많으며 더 많이 버, 돈 버는 거. 여러분, 그건 누구나 할 것 없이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을 융통성, 너무 정직하게 돈을 벌면 돈을 많이 못 번다. 좀 융통성을 발휘해라. 저도 알고 이렇게 말씀 준비하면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엄청나게 그 불법들을 많이 행하고 있더라고요. 뭐 운임이 좀 잘 안 맞다 이러면 막 거짓말도 합니다. 아, 다 제가 다음 일을 못 잡고 있어가지고요. 아, 이거 지금 대기 시간 너무 많이 걸립니다. 운임도 올려주세요. 다음 일 다 잡아놓고 말이죠. 다음 일도 하고 딱 잡아놓고 <laughs> 하면서 이 일도 못 잡았다고 막 이렇게 융통성을 발휘해 간다고.
그렇게 그 믿지 않는 사람들, 내가 무시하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그 불법성, 이것을 손가락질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해, 다시 생각해 보면 그 불법이 내 안에 가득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팔 절에 그들은 능욕하게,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 능욕하고 악하게 말하고 거만하게 말하고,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어디서 가까, 가까이에서 접하던 건데, 가장 가까이에 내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나님은 계시긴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하나님이 아무 상관도 안 하시고 아무 간섭도 안 하시고 아무런 상관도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모습이 그들의 모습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성소에 들어갈 때야 비로소 깨닫는 거예요. 내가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무시했던 그 악인들의 모습이 바로 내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아삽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 어디를 보고 있느냐? 너의 눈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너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가만히 보니까 주변을 자꾸 보는 거죠. 주변을 살피는 거죠. 자꾸 옆을 보는 것입니다. 밑을 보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위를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위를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위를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택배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고 나서 가끔 소식을 듣습니다. 아, 노조와 그 새로운 대리, 대리점장과 협의가 잘 됐다더라. 이런 마음이 또 불편합니다. 노조가 그, 그, 아, 예, 죄송합니다. 그, 그 사람들 말을 다 들어줬다고? 합의가 잘 됐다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새로운 소장이 왜 그러지? 누가 온 거야 도대체? 근데 뭐가 좀 노조들끼리 막 어, 이렇게 그 분쟁이, 분란이 일어나고 막 싸움이 벌어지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막 갈라지고 막 심지어는 노조를 주도했던 그 사람이 노조 탈퇴가 나오고 막 이렇게 했다 그래. 그래서 소식을 들으면 아, 그래, 그러면 그렇지 하면서 <laughs> 기분이 갑자기 더 좋아지고. 지금 아무 상관없어요. 그 내하고 아무 상관없는데도 이상하게 그 가끔씩 이제 그 같이 함께 했던 사람들 만나기도 하고 하면 뭐 듣, 듣고 싶지 않아도 또 얘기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 회사를 나오고 다시 새로운 물류회사를 들어갔는데요. 여기서도 어, 좀 한 육 개월 동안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이 <clears throat> 배차가 저한테 주어지고 제가 이제 그 이렇게 한번 회전, 일 회전 나갔다 오면 다음 배차까지 또 순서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기다려가지고 또 배차 받아서 나가는데 일이 많으면은 배차가 다 이렇게 계속 있을 건데 일이 많이, 요즘 불경기다 보니까 일이 많이 없으니까 다음 배차 기다릴 때까지 심지어 하루 종일 걸릴 때가 있어요. 아침에 한 번 갔다 오고 전 오후에까지 한 번도 배차를 못 받아가지고 그냥 퇴근할 때도 있고, 뭐 많이 해야 돈 벌러 왔는데 이 돈, 돈이 안 벌리 <laughs> 그래가지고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어쩌나 하다 육 개월 만에 다시 그 회사를 나오면서 요즘 이제 이 그 핸드폰 어플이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재송동에 있다 생각하면 재송동에서 다시 또 뭐, 뭐 김해로 가는 것 이런 것들이 떠요. 이렇게 이제 어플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콜을 잡아가지고 이제 이곳저곳 이렇게 다니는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회사를 나오고 다시 그 회사를 그, 그 물류회사 주변에다 제 차를 대놓거든요. 그래서 항상 지나가면서 봐요, 그 회사를. 또 괜히 봐지는 거예요. 내가 회사를 잘 나왔나? <laughs> 잘, 잘못 나왔나? 내가 일이 막 잘 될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또 안 돼가 막 이럴 때도, 어떤 때는 막 연결이 착착착착 잘 돼가지고 어디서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딱, 딱 맞게 콜이 떠가지고요. 잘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잘 되는 날은 딱 그 이제 차 딱 세워놓으러 딱 이렇게 또 물류회사 딱 이렇게 보면서 다 빈찬 거예요. 전부 다. 뿌듯합니다. 잘 나왔지. 그렇지. 근데 일이 너무 안 돼가지고요. 그날따라 막 이렇게 막 스트레스가 이렇게 쌓여가지고 딱 하는데 전부 다 가득 실어놨어. 다시 들어갈까? 해서 <laughs> 또 차들이 마당이 불변해가 다 일하러 나갔어. 도대체 어디 일하러 간 거야? 도대체 일이 어디 있는 거야? 내한테는 일이 없어. 여러분, 우리의 눈은 항상 이 땅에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 우리의 눈, 우리의 마음 항상 제 그냥 자기 주변에 있어요. 옆으로만 보는 것이죠. 위를 쳐다보지 못해요. 위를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서서히 죽어가게 하셨습니다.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시켜서 불뱀을 다시 장대 위에 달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았습니다. 이 놋뱀과 불뱀의 뭐 차이 이런 게 좀 생략하고요. 음, 이십팔 장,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장 팔 절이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예, 그 뒤에 보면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저는 이 구절 읽을 때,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뱀에 물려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그냥 고개 들면 되잖아요. 보면 되잖아요. 보면 되잖아요. 어렵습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안 돼요. 제가 나온 물류회사만 보고 뿌듯해하고 있듯이 고개를 들면 사는데, 여러분 이게 고개를 들면 살리라, 이게 원문에 더 가깝게 해석하면요, 고개를 들게 하시면 살리라. 구 절에도 보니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했습니다. 이것도 정확하게 더 원문에 가깝게 해석하면요, 쳐다보게 하신 즉 살더랍니다. 이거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안 돼요. 우리는 이렇게 못합니다. 이 모세가 요한복음 삼 장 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죠. 이 놋뱀은. 우리가 온통 이 세상에만 마음이 빼앗겨 있고 죽어가는 줄 알면서도 위를 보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쳐다보게 하는 것이 은혜죠. 보게 하시니까 보는 거죠. 고개를 들게 하시니까 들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은혜입니다. 세상 때문에 속상하기도 하고 세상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고 세상 살만했다가 또 세상 살기 싫어졌다가 위를 바라보지 못하고 온통 이렇게 세상 속에 빠져 사는 내 모습이 정말 답답하고 한심할 때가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소로 불러들이시고 이 재송 우리 교회로 불러들이시고, 상징적으로 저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재송 우리 교회로 불러들이시고 강단에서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기신 그 십자가를 눈을 들어 바라보게 만드는 이것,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은혜가 늘 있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그 미끄러운 자리, 그 파멸의 자리가 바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였다는 것이죠.
어, 주로 쭉 읽으면 다 이제 그냥 읽으면, 읽는 것만 해도 여러분 내용을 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십구 절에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그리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이나. 그들은 패망이라는 것입니다. 그 패망의 자리가 내가 부러워하고 손가락질했던 그 자리가 바로 내가 가야 할 그 자리죠. 주의 사람이 깨신 후에는, 아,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다. 이십일 절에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이십이 절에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그걸 깨닫고 난 다음에 짐승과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이십사 절부터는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라고 고백하게 하실 것이죠. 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여러분 좀 세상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좀 가까이 하세요. 이렇게 하면, 아, 금방 우리 강 목사님 같았나? 세상 사람들 좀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좀 가까이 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다시 율법을 만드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가까이 하는 비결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좀 알려주세요. 교회 열심히 나오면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열심히 읽으면, 기도를 하면, 지금까지 많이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많이 가까워지셨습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줄 모릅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가까이 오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서 내게 가까이 오신 그것이 내게 복이라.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축복과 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때로는 부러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이 살만했다가도 참 힘든 세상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성소로 우리를 강제로 이끌어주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신 그 은혜가 고되고 힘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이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